죽지 않고 패 형태라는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일선으로 치는 수가
팔수 조합. 에, 이십구, 삼십칠 번이 보너스 볼.
오려운 또 받아줘야 하는 자리입니다.
삼십칠 번이 보너스 볼. 삼십칠 번이 보너스 볼.
오영훈 선수 중앙을 치려주네요.
십구 시 오십칠 분 여덟 시 마감 전까지 쫓아가가지고 찍은 숫자. 예, 이래도 오천 원짜리를 안 주네요.
자리가 나오게 되면 또 사실 정확하게 응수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왜냐면 흑이 몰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나마 진행해서
반자동 십일 번, 이십칠 번 집어넣고 반자를 시켰는데, 아, 안 따라 들어오네요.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확실히 백이 이 중앙에 뭔가 공격하지 않은 것도
삼십칠 번이 보너스 볼.
예, 지금은 이제 흑이 안정을 취해줬거나 백이 얘기를 주니까 이제 마무리를 자체로부터 이쪽으로 빼는데
예, 자동의 대각 이렇게 떨어져 있는 숫자가 당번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예, 이십일, 예, 이십칠 번 대각으로 떨어져 있죠.
예, 저 이으면 마무리
예, 제가 공부하는 기법은 이렇게 대각으로 떨어져 있는 숫자, 자동 샀을 때 대각으로 떨어져 있는 숫자를 잘 보시고, 예, 우리 다비드님은 예, 뽀뽀를 많이 보죠. 예, 저는 이 대각으로 떨어져 있는 숫자 삼십칠 번 역시 보너스 볼.
자리를 바이트를 했던 것도 바로 찔러가는 선택이 있었던
예, 예, 중복수로 나왔죠. 자동에서.
그렇긴 한데 지금 흑이 중앙 상황을 얘기를 해주니까
제가 좋아하는 바코드초. 예, 왠지 오 등 이상인데 뭔가 볼을, 예, 바꿔치기 했어요. 이십칠 번 하나만 살아있다.
이렇게 주면 흑이 위험하는데요.
역시 보너스 볼, 보너스 볼.
오정환 선수는 두 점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오천 원짜리도 제대로 안 주면서 일 등 제대로 주고 있나 의문입니다.
간단하게 받아주네요.
글쎄요, 어떻게 두는 건 이해할 수 없네요.
역시 삼십칠 번 보너스 볼, 보너스 볼.
안으로 백과 위험하진 않은 상태고
삼십칠 번 역시 보너스 볼. 이렇게 오천 원짜리도 안 줘요. 동행이.
흑이 흑 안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조작이라서. 이러면서 일 등 인원들한테 제대로 주고 있나 의문입니다. 예. 아, 뭡니까 이거?
반대로 저거는
아, 이거는 제가 토요일날 십구 시 이십이 분에 보세요 여러분들.
상태가 상대방에게
예, 보세요 여러분들.
안 되거든요.
십구 시 이십이 분 삼십사 초에 제가 수동으로 찍어서 샀어요. 그쵸?
오정환 선수는 중앙만
바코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오 등 이상은 무조건 됐겠다 싶어서, 예, 십구 시 이십이 분 삼십사, 사, 예, 이십이 분 삼십사 초에 한 번 더 제가 샀습니다.
안 몰리게 되면 받아도 되는데 흑한테하고
예, 번호가 어때요? 똑같죠? 그쵸? 번호가 똑같죠? 예.
없어요.
삼십칠 초, 삼십사 초, 삼 초 사이에 순식간에 바코드가 바뀐 거 보세요. 예.
근데 이거는
그 동행, 그 비너스 추첨 기계는 예, 실시간으로 우리가 사는 번호, 예, 다 실시간으로 다 지켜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삼 초 사이에 이렇게 바코드가 바뀌었어요. 오 등 이상 당첨된 걸 갖다가 뭔가 볼을 한두 수를 딴 볼로 바꿔치기 되면서 예, 이렇게 꽝으로 전환시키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아니에요.
예, 이래서 조작인 겁니다. 보너스 볼 역시.